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달, 가정의 달 5월달이 되었습니다. 5월 한 달 동안도 주일 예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5월 4일 주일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시고 치유와 감동과 축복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5월 4일 주일 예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5장 23절에 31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생명 싸개, 하나님의 생명 싸개, 이러한 제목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서 25장 23절에서 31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24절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25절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쌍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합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26절 내 주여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27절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28절 주의 이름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29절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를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30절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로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31절 내 주께서 무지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시지도 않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이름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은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 말씀은 다름 아닌 바로 아비가일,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생명싸개 이 말씀은 생명주머니라고 하겠습니다. 생명주머니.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가운데서 절대적인 안전한 것을 뜻한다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안전하게 절대적으로 보호하시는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보면 물매로 던지듯 이 말씀은 생명싸개와 대조되는 말씀으로서 다윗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던질 수밖에 없다. 이러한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는 다윗의 생명을 결단코 죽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녀 보지만 하나님의 생명 싸개 속에 있는 다윗의 생명은 절대로 죽일 수가 없다. 이런 뜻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생명싸개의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비가일이 고백하는 이 생명싸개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련한 자와 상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미련한 자와 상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5절인데요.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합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바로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아멘. 바로 나발이 지금 많은 양떼를 거느리면서 부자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미련한 자라고 불량한 자라고 바로 이렇게 아비가일 부인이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렇게 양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양털을 깎는 그런 행사를 할 때에는 잔치를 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식사도 대접하고 잔치를 벌리게 되는데, 마침 그 주변에 다윗과 지금 다윗의 일행들 400에서 한 600명 정도의 지금 쫓겨다니는 그 일행들이 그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발의 양떼를 지켜주면서 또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발의 그 양떼를 이제 털 깎는 행사를 한다고 하는 그 소문이 나서 다윗은 한 10명 정도의 소년들을 보내가지고 그래서 그 나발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그만 거절해버리면서 다윗이 누구냐? 요즘에 다윗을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서 아주 냉정하게 박절하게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소년들이 다윗에게서 그런 보고를 했을 때에 다윗은 막 열이 나고 화가 나서 무장을 시키고서 당장에 가서 그 나발을 죽이겠다고 하면서 달려 내려오고 있는 내용을 그 앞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비가일이 고백하는 이 말 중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바로 그러한 나발 자기 남편은 미련한 자이고, 그리고 또한 그 사람은 불량자이기 때문에 그런 나발과 같은 사람과 상대하지 말라, 개의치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해봐야 깨닫지도 못하고 아무런 유익도 없으니 아예 그런 사람하고는 상대 안 하고 무시해버린 것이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생명 싸개 되시는 다윗이 미련하고 불량한 돼지와 같은 나발과 같은 사람과는 상대해서 피를 흘리거나 그리고 또한 흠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련하고 불량한 나발로 인하여서 분노하거나 이런 사람 앞에서 죄를 짓는 일이 없는 고귀한 생명싸개 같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미련한 자를 보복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미련한 자를 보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26절인데요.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사시고 내 주도 살아 계시거니와, 이 말씀은 맹세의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녀가 다윗을 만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아비가일을 보내셔서 다윗이 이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피를 흘리면서 보복하지 않도록 막아주셨다고 하는 이런 아비가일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날 다윗이 나발과 그 가족을 죽였다라면 다윗의 일생에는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어기는 큰 오점을 남길 뻔하였습니다. 정말로 당시에 그 상황을 살펴본다면 다윗은 이글거리는 그 분노의 불길 속에 휩싸여서 이제 나발을 만나기만 하면 당장에 복수의 칼을 휘둘를 뻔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아비가일을 통해서 미리 막아주시고 그러한 죄를 짓지 않도록 해 주셨다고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서 보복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나발로 인하여서 만일에 이렇게 다윗이 보복하고서 나발을 죽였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또 다윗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중에서 보면은 왕을 죽이고서 자기가 왕이 된 사람이 나중에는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보복을 당하고 죽는 것을 여러 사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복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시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나발과 같은 이런 사람에게 보복하지 말라, 이렇게 아비가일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복의 악순환이 아닌 사랑과 감사의 선순환이 계속되는 생명싸개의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미련한 자로 인하여서 피를 흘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미련한 자로 인하여서 피를 흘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29절에서 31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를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대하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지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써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이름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아비가일은 다윗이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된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에게는 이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사람들이 말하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사울 왕이 살아 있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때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왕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확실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장차 왕이 되실 다윗이 어리석고 불량한 나발을 죽여서 피를 흘리거나 복수하겠다고 하는 이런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는 이런 부탁입니다.
어떤 은혜를 기대하기보다 나발을 죽이지 않는 것이 다윗에게는 큰 축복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피를 흘리지 않는 하나님의 생명 싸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생명 싸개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첫째로 미련한 자와 같은 나발과 같은 사람을 상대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미련한 자를 보복하지 마시고요. 미련한 자로 인하여서 피를 흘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가운데 생명싸개 속에서 저희들을 돌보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바로 이렇게 영원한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받았기에 여러분 결단코 나발과 같은 자를 상대하지 마시고요. 보복하지 마시고 피를 흘리지 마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생명싸개의 은혜로 인하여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새로운 달, 가정의 달, 그리고 또한 오늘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저희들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비가일의 이 고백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생명싸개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돌보시기에 생명싸개의 은혜 속에서 결단코 이런 어리석은 사람과 미련한 사람과 상대하지 말고 보복하지 말고 또한 피를 흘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달 동안 내내 하나님의 생명싸개에 있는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